네, 아, 밖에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어, 제가 전도카드 만들다가 지금 밖에 나가서 나머지를 지금 이제 적으려고 지금 <laughs> 다섯 장 만들고 나머지 스무 장 준비해가지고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예, 목마른 사슴, 예, 찬양 한 곡 하고 나갈 겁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네, 어, 내 몸을 다 바쳐서 주님 경배를 하십니까? 제가 그 전도카드 그, 저기, 만들면서 그 정말 그 주님께 서원한 각자의 기도가 있잖아요. 저는 말도 안 되는 기도 제목, 그러나 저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세계적인 복음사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이제 왜 그 꿈을 주셨는가 하면 이 이스라엘, 요르단, 필리핀 가서 제가 전도한 그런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보다 외국에서 전도하니까 내 영이 춤을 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갈 때도 제가 돈 한 푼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해가지고 어 제가 이제 보험 설계사를 하다 보니까 설, 보험을 이제 그 실손하고 입원비 수술비 뭐 이런 거 넣어놓은 게 있어서 제가 막 고객들 만나면은 막 그랬어요. 에이아이 생명보험 다녔을 때 이제 그, 어 이제 그 고객님, 아이고 오십오 세가 지나면은 백내장이 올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가입해 놓으시면 보험료도 저렴하고 한쪽에 백이십만 원씩 두 쪽에 이백사십만 원 받습니다 하고 제가 그렇게 가입을 시킨 그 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님께 그냥, 어, 돈도 없지만은 이스라엘 너무 가고 싶어 간다고 그냥 딱 그냥 그 저 이제 신청을 해놓고서는 제가 기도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 전에 이제 제가 백내장이 좀 온 거예요. 그래서 백내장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이제 어디나 뭐 돈 들어올 데는 없고 가진 것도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백내장을 하여튼 그 사-, 사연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백내장 수술해가지고, 어, 보장받고 또 입원비 수술비에서 나오고 이래가지고 어, 백내장 수술해가지고 이제 실비는 보장을 다 받았죠. 이제 그거는 치료비 다 내고 나머지 입원비 수-, 이제 수술비가, 어, 이제 그 에이아이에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돈으로 수술비가 삼백사십 나왔어요. 그 돈으로 제가 이스라엘 갔습니다. 하여튼 제가 바라는 것은 그냥 가고 싶은 마음이 충만한 거죠.
근데 에, 이제 그 내가 아는 그 사모님은 아니 같이 갑시다고 신청하자니까 신청을 안 할 돈을 지고 한다는 거예요. 저는 돈 없이 그냥 먼저 선포했습니다. 나는 가고 싶다고. 그러니까 전 제가 그런 가고 싶은 갈 그 저 어, 아주 그냥 그 가고 싶은 마음이 충만하니까 어, 그런 환경을 열어서 그런 지혜를 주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어, 제가 이제 갔다 왔거든요. 어쨌든 어, 거기서 제가 그 그런 그 사, 결, 저, 저, 그 뭐야, 과정을 거쳐서 갔는데 제가 이스라엘 요르단에서는 완전히 한 여덟 개 나라 사람들한테 예수를 전한 거죠. 복음을 전했죠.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외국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려면 말이 잘 안 나올 건데 어째 막 그 사람에 딱 맞는 말이 착착 나왔어요. 그래서 I'm, I'm South Korea, you Christian, Catholic 이런 식으로 하고 I love Jesus, you Jesus love you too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그 뭐 제가 무슨 뭐 말을 잘 할 수 있습니까? 그 뭐 지나가다 만난 관광객들은 무슨 복음을 전, 많이 전할 수 있습니까? 시간도 없는데. 근데 그러고 이제 안아줬는데 그게 예수 사랑을 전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도 있고 이스라엘 가서는 또 제가 이제 그 뭐 이게 우리한테 막 이렇게 마오라 파는 사람들이 막 따라다녀요. 또 어딜 가나 뭐 장사하는 사람 따라다니면 그분들한테 복음을 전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필리핀 가서 또 제가 이제 뭐 영적 기도를 또 막 영어로 갖고 가지고 한 거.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에, 내가 외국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충만합니다. 외국 가서는 너무 복음을 영어를 잘 못하는데도 내 몸이 막 내 영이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내 그 바디 랭귀지로 다 그들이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기도를 세계적인 복음 사역자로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한 삼, 사 년, 한 사, 오 년 전에 그 기도를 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각자가 주님께 주님 뜻대로 살리고 소원한 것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정진해야 됩니다. 그것을 기도를 해놓고 내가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 일 안 하시잖아요. 내가 그 기도를 해놓고 내가 막 그런 식으로 제가 이스라엘 가기 전에 돈이 없지만은 가려고 막 그 선포하고 간다고 신청하고 막 제가 하려고 하니까 이제 그런 지혜를 주시고 이제 갈 수 있는 환경이 열어지듯이 하나님은 꼭 그 믿음을 보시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그 목마른 사슴 시냇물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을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정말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 저는 어 전도할 때 주를 더 가까이 찾기를 갈망합니다. 그래서 어 주님만이 나의 힘이고 나의 방패시고 나의 참 소망이시기 때문에 우리 몸을 다 바쳐서 정성을 다해서 주를 경배하는 그런 귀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부르고 저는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나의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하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목마른 사슴 시낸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에, 정말 그 국민들이 너무 잠자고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목자들이, 교회들이 깨어나지 못한 어, 교회와 목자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예수님의 빛, 그 빛이 어둠을 이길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 성령 바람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자기가 부흥이 돼서 제가 자기 안에 있는 예수님께서 이 부흥의 그 불길을 예, 나타나게 하셔서 정말 내가 살고 남을 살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극히 대한민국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나무라는 것보다도 우리 믿는 자들이, 목회자들이 타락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런 상황이 온 줄 믿습니다. 저들을 악의 도구로 써서 우리를 깨우게 하신 하나님 진실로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 뜻대로 어, 어, 애국하고 주님 뜻대로 사는 귀한 날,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인정받을 때까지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살려고 어 이제 그 몸 바쳐서 경배하는 우리 그 기독교인들, 그리고 또 목회자들, 또 그 또 이제 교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타락한 목회자와 교회와 또 종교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어서 빨리 깨어나서 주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지켜 행하여서 성령의 능력이 이 대한민국을 덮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야 전도 불이 넘쳐서 대한민국을 아버지 귀하게 쓰시는 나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한국 복음통일 선교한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종이 어딜 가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그런 복음 사역자로 부족하지 않도록 많은 영혼을 붙여주시고 약한 자들 강하게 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상한 마음을 싸매, 싸매고 쫓기는 자가 돌아오게 하는 귀한 어, 전도의 장이 되게 하시고 실족한 영혼, 상처받은 영혼들, 교회를 정하지 못한 영혼들, 모든 영혼들, 준비된 자, 팔 일오 이후에 신앙을 까먹은 영혼들도 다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살고 남을 살리는 귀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